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정형 포진 차릴 것 같습니다. 아, 배고프다. 한두 번 더 듣고 종방해야 되겠는데요. 상남에서 떴고. 양상 그냥 다 뽑아 올리네. 아, 차가 나가고. 야, 그냥 막 뽑아 올리네요. 때려버리고. 경매나. 야, 그냥 순식간에 한 대 때리고,
<laughs> 좋네요. 네.
먹어버린다. 저쪽 양득.
양도 빠져주겠습니다. 집어넣어가지고
좌측 양득 때리고 두는 수를 선택했네요. 요즘에는 이렇게 좀 많이 두는 수는 아닙니다. 고수들이 두는 수는 아닌데. 아, 들어서고.
장군에
장군에 이제 상이 떠가지고 귀마 걸면서 한 대 패겠다. 칼 하나 패고 두겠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마가 나오면 퍼 살 치겠습니다.
아, 포로사를 친다.
네.
일단 귀마 걸려 있습니다. 야, 마가라우스.
날라가야겠네요.
이제 말을 달라고 가는 거죠, 일단. 아, 그냥 준다. 야, 이거는 좀 위험하지 않나요? 포는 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뒤로 묶어버린다.
네, 뒤로 묶고 그리고
나는 차가 걸려가 응수를 하라는 뜻이고, 귀상이 나오겠다는 것 같습니다. 네, 3단입니다.
면상을 이용하네요.
아, 면상 와가지고 포로 말을 지켜주면서 차가 빠지겠다. 그 정도 얘기 같은데요.
때리겠습니다.
아, 그거를 먹어버린다. 아, 이거 먹기에는 좀. 먹고, 차로 먹으면은 1선 4까지 먹겠다. 포로 그러니까 상사 먹는 거죠, 상사.
뒤로 바로 가가지고 마달라. 그렇게 둬야 될 것 같네요.
이날래요.
일단 그 자리 가서 한번 이득 취하자고 두고, 그리고 다시 포를 넘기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면포를 좀 넘겨서 또 공격하는 그런 거나, 지금은 차가 맞때리니까 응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살을 올리는 거 뭔가 떠야 될 것 같은데, 차가 맞때리면 그냥 꽁이죠, 꽁. 아, 쓸어서 장군 부르겠다. 면포 해야 되고, 어차피 면포 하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지금은 포가 넘어서 차를 걸더라도 차가 말을 때려버리기 때문에 그수 안 됩니다. 포가 이선 와가지고 차 걸리면 차 죽었네, 아싸 차 죽었네 하면 차가 맞때리죠. 아, 넘겨 장구? 먹으면 되죠, 그죠? 넘기 장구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차가 피하면 집니다. 차 포타에 앞장이 통이죠. 아, 그렇죠. 응수를 잘 하신 거고. 아이고, 넘기 장구 있는데 같이 먹겠다고?
네. 아, 넘기자면.
포가 넘어서 넘기 장구 부르면은 같이 먹겠다. 그 수인데 요거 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니, 같이?
일선포가 넘어서 장구 부르면은 차가 죽고 상대 차도 죽고 이런 수가 좀 있습니다. 아, 근데 차가 옆으로 빠졌을 때가 좀 문제인데, 그죠? 지금도 넘기 장군이 있거든요.
이건 외통 아닙니까?
그렇죠. 이거 먹으면 통이네.
네.
좋네요. 사로 먹으면 앞장이 통이고 공으로 먹으면은 밑장이 통이다. 같네, 같네. 사로 먹으면은 앞장통, 공으로 먹으면은 일선장구통. 잘 봤네요. 기권하겠죠. 아니면 필살기? 앞장 외통이죠. 아까 좀 같은 맥락이죠. 여기서 대차를 했을 때 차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빠지면은 그때도 이런 필살기 둘 수 있죠.
네, 못 봤어요. 걸로 갔어요.
아, 외통수. 공으로 못 먹으니까 먹을 때 앞장이 외통수. 이런 수도 아까 제가 얘기 드린 거고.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요. 귀마대 귀마대국 또 보겠습니다. 찾기를 열겠죠. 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 필살기로 이기 미션. 알겠어요. 빠진 줄. 상이 먼저 나오는 수를 뒀네.
네, 이번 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마상은 좀 패스할게요. 재미가 없으니까 마상은 좀 패스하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명포 해보자. 차 걸겠다 물어보고. 비매너니까 오늘 방송하는 입장에서 좀 그렇고요. 열어가지고 이제 중앙상 나갈게요. 네, 그냥 찾잡는 미션 하고 필살기 승리 뭐 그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반보수차는 좀 뺄게요. 중앙상 진출. 상대를 괴롭히는 거를 좀 그러니까 차가 났다고 공을 돌려가지고 여기 이쪽 잡겠다 그런 얘기 같습니다. 양도잡으로는 네, 4번 받아주고 정말 뭐 여기 때리든가 여기 바로 오든가 그 정도 진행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양덕을 주라고 했죠. 열고 양덕 주더라도 대세 지장이 없고 이거 때려서는 좀 이기기가 좀 힘듭니다. 사실상. 이거 먹겠지. 지금 먹으면 포가 양차 걸을 수 있어서 당장 또 먹지도 못합니다. 일단 장군 한번 때려볼까요? 양덕도 안 달라고 뭐 이거 먹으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포가 이렇게 넘어서 양차 갑니다. 양차. 이게 이렇게 먹으면 이 포가 차 타놓고 넘으면서 양차 걸거든요. 못 먹습니다. 떡밥입니다. 떡밥. 양덕 그냥 죽어둔 거고 포가 말을 먹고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 포 때리고 차만 먹고 죽어야 되니까, 아 포만 먹고 죽어야 되니까 차가 포만 먹고 죽으면 손실이 손실. 아이고 이걸 또 이렇게 되면 지죠. 장기가. 먹고 갑시다. 양도 걸려있고 이러면 양포 대 양차인데 지죠 이게. 또 때리고 또 장군 불러주고 마가 빠지면 그냥 포가 넘어오거든요. 그러면서 마가 그냥 죽습니다. 포가 그냥 넘어오면 됩니다. 먹으면 상을 포로 때리기 때문에 그냥 넘어오면 됩니다. 이거 먹지 않습니다. 이렇게 넘어오고 말을 먹어버리지. 차가 좋으니까 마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반복하는 건 좀 그렇고 그냥 차 잡는 걸로 가겠습니다. 일단은 마 먹고 또 먹자. 아니 다 먹는 거지 뭐. 이거 필살기 나올 만도 한데 이럴 때 또 안 나오네. 난 상으로 귀마 때리겠다니까 요거 이렇게 막을게요. 아 살을 치고 먹고 갑시다. 다 먹고 가는 거지 뭐. 여기 오려고 하시네 이분. 일단 포장 불러볼까? 포장 부르나? 이렇게 막아보자.
상이 뜨면서 이 포 잡으러 가면 좋겠네요. 상 뜹시다. 다음에 포 잡으러 가겠다. 좀 먹고 살자. 지금 요렇게 먹으면 사로 먹기 때문에 그건 안 되고 상이 뜹시다. 다음에 여 뜨겠다. 오영수 아마 2단 8입니다. 포내 나가면 포가 죽었죠. 뇌나 포자리에서 못 뜨죠. 이 포가 포자이니까 포가 못 뜹니다. 죽었죠. 그냥 사망. 백이득 먹고 빠지면서 장군 있죠. 뭐 여기 먹고 장군도 있고 이거 먹겠다고 주나? 사치고 둘 수도 있고요. 포를 이렇게 넘겨도 되죠. 그냥 넘겨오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 넘겨오고 다음에 이졸 먹고 하면은 뭐 이게 사 먹으면은 얘 먹고 하면은 그것이 난리 나는 이걸 때려야 될 것 같고 이것도 먹을까? 다 먹을까 그냥. 약 먹어보자. 먹으면서 포내나 졸래나 졸래나 일단 다 먹자. 다 먹보자. 이것도 먹어볼까? 먹으라고? 차가 빠져가 장군의 외통수 이게 나죠. 일단 앞장 불어놓고 대차자. 오지 마라. 무섭다. 막아갈 수도 있고요. 뭐 이선을 여기가 갈 수도 있고.
아니에요, 왼쪽 차.
왼쪽 차 2선. 일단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살을 먼저 받지 않을까요? 통수보로. 여기 갈 수가 있는 게 얘가 이제 살을 치면은 여기 장군의 외통이다. 뭐 그런 얘기죠. 아마 살을 먼저 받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뺄게요. 그냥 빼는 게 낫겠다. 막아나가는 것보다 한번 빼버리죠. 그리고 이 차가 이 포 누릅시다. 기권 안 하시니까. 일단 눌러보죠. 차장의 통이죠. 힘들겠다 이거. 빠져보죠. 기권 아시겠는데 이거? 일로 빠져볼게요. 우리는. 뇌나 결국 이게 마나 뭐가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마나 뭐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네. 뇌나 장군 요번엔 좀 각 잡히겠는데요. 마무리 지어봅시다. 살을 무조건 받아야죠. 장군이 집니다. 장군 때려놓고 그냥 먹어볼까 그냥. 몇 수야? 81수네. 장군.
차가 이게 돌면은 외통이죠. 가면은 외통이긴 합니다. 뭐 마무리 지읍시다. 장장장장 부르겠다는 건가? 근데 차가 도는 수가 있네. 외통수 방비하러. 큰일 났네. 여기 장군 외통수. 이야, 동물이네. 마가 이게 뜨면 어떻게 돼? 그럼 장군 부르고 장군에 이거 먹나? 차가 그냥 포 때려버릴까요? 그냥 기분 나쁜데. 때려도 못 이기죠, 상대가. 이야, 이거 참 난감하다. 올리면 또 장군 부를 텐데. 차포타 때리면은 계속 뚫을 것 같아서 지금 차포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차포타 하고 싶은데 차포타 하면은 이분 계속 장구 장구 부르면서 200수 할 것 같아서 그거 싫어가지고. 마가 뜨면 차장 부르고 올라가면 또 차장 부르고 이사 부르고 또 장구 장구 부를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서 안 두고 있고. 아, 이건 난감하네. 먹어보자. 귀찮다. 그냥 때려보자. 귀찮아가지고 그냥 때립시다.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다 놓고 이제
올라가 버리자. 장구 부르면은 뭐 청구해버리고 그냥 귀찮은데. 끝까지 둡니다. 네. 나갑시다. 와 나가고 대처할게요. 장구 부르면. 사역하라 되겠다. 사역.
대참 가자고 가.
오지 마라. 먹어볼게요. 돌리면 되고. 먹으면 장구 부러 갑시다. 나도 장구 장구 계속 불러볼까?
뭐야, 뭐야.
먹으면 되죠 이거. 끝내는 뭐 이렇게 0점 만들어가지고 이기는. 잘 나왔습니다.
귀마 대 귀마?
영길님 어서오세요. 인사를 했나 모르겠네.
유행인가요?
또 귀상이 나오는 수를 또 놓네요.
나오네.
저 포진이 좀 약합니다. 포진이. 5선 나가서 공격하겠다고 두고, 아, 병을 미리 띄웠네요. 지금은 상병 타고 삼선 잡으면 어떡하죠? 상이 병 치고 삼선 잡아야 되겠는데. 청구해야 되거든요.
되겠네요.
마주보니까. 그 자리가 좀 급소죠. 천궁 하나?
야, 하네요.
이야, 진짜 천궁하네.
<laughs>
와,
성공을 해버리네요. 일단 기원 하겠습니다.
이거를 천궁하고 대처하겠다는 것 같은데,
대처하면 피하고.
대처하면 피해줘야죠. 예의상.
아, 차가 올라가서 저수도 일리가 있네요.
뭐지?
공을 한번 돌려서 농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막 하나 가보겠습니다. 네.
중앙 병 걸고 차가 마 밑으로 가서 포를 공을 돌리면서 두겠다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공 돌리고 포를 넘겨서 농포라니 좀 낫지 않았나 싶어요.
아,
지금 중앙병 걸려 있고요. 잘생겼다고요? <laughs> 방송하면서 그런 얘기를 요즘에 좀 희한하게 많이 듣네. 마가 나가는 수, 강공이네, 그냥. 먹고 장군 나온다. 마가 병친수, 마가 상친수, 양빵 일단 걸려있습니다. 일단 마가 병치거나 상 때리면은 마가 또 포 때리고 마로 먹으면 포로 치고 이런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조금 까다롭죠. 상대 청구해가지고 지금 천국으로 갈 것 같은데 잠깐만요.
뭐 아니네.
중앙으로 당기는 수가 좀 좋았던 것 같은데 중앙 10개 만드니까 저런 수가 좀 당했던 것 같습니다. 병을 집안쪽 병을 공쪽으로 당겨오면서 두는 게 좀 낫지 않았나 싶고, 병 먹어야죠. 병 먹으면서 포 거는 수가 일단 뭐 사망이니까 해기득이 되겠네요. 마가포를 치고 마로 먹으면 포로 먹기 때문에 지금은 좀 뭔가 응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면상이 있어서 별 수가 없는데 일단 먹어야죠.
일단 괜찮습니다.
지금. 안 먹으면 차 걸리니까 먹고 먹고 면포 잡으러 오더라도 상위 지켜준다고 아까 얘기 드렸고요.
보겠습니다. 뭐가 좋아 보이네요.
중포면은 그냥 날아가는 것 같은데 상으로 치고 졸로 먹었을 때 차로 먹으면 중포 넘기면 공이 차가 못 움직이죠.
네.
포를 넘겨줘야 될 것 같고요. 차가 마 밑으로 가서 포장을 부르면 공을 돌리겠다 그런 얘기 같은데요. 지금 마 뜨면서 상병 양빵 걸어도 될 것 같고, 뒷상 나가서 지금 양득을 노리겠다.
상이 나가겠습니다.
그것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지금은 포로 말을 못 치니까 양득을 그냥 때려도 될 것 같네요. 먹고 먹고 공을 돌릴 때 그때 응수를 하면 되니까
내리네요.
포가 원위치하고 기포로 오는 게 낫죠 이제는. 아니 또 차는 걸려있지 않습니다. 상 달라고 하고 묶어버린 수. 차가 마 앞으로 가서 묶어버리면 굉장히 괴롭죠. 그 다음에 맞다버리면은 양빵 걸리니까. 그거 모르겠고 잡아버리면 지금 망했는데요. 다음에 맞뜨면 어떻게 되죠? 아, 마가 2선 정도 가면서 대처할 수 있겠네요. 상이 있으니까.
대차는 할 수 있겠네요.
대처 정도.
근데 다시 막아두면 포워주기 때문에.
맞뜨는 수가 계속 무섭습니다. 우리 집 중앙 마가 뜨면서 막는 수가 있어서 지금 마 빼면서 대처할 수 있네요. 상이 있어가지고.
이야, 이거는 뭐 논스톱이죠. 묻고 뭐 따질 필요도 없고. 야, 이 먹을 게 늘렸다. 말을 먼저 먹어도 될 것 같고요.
말을 먹겠습니다. 공짜니까.
아, 그냥 차로 먹는 게 아니고 마로 그냥 먹어버린다.
네, 말을 먹겠습니다.
아, 그냥 마로 먹는다. 아, 마로 먹으면은, 아, 다시 포를 넘겨서 공격하겠다. 앞으로 넘겨서 저 상도 노리겠다.
또 뭐야?
포가 상을 치고 장군 보내면 차가 먹으면서 대차, 저 포가 외통수가 먼저 걸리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되거든요. 나는 뭐
네, 먹겠습니다. 공짜니까.
다 먹어보네 그냥.
네. 한번 당겨주겠습니다. 공이 못 돌아오게.
궁이 못 돌아오게 하고 차가 옆으로 두 칸 돌아서 외통수 보는 그런 거 두려고 하시면 일단은 두 칸 돌아도 될 것 같은데 먹으면 중앙통일에 가가지고 차가 두 칸 정도 들어설 수가 있고,
일단 들고 2차가 두 칸 들어있어.
좌측차가 두 칸 들어서겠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